네.
백만 원을 쓴 저하고 만 원을 쓴 차은우 씨가 있다고 하면 매칭 그 횟수는 얼마나?
네. 네. 다릅니다. 다르고 <laughs> 잘생겨서 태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차은우는 얼마나 행복하게 살까.
아,
물론 그분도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던 어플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네. 네.
위피와 또 콰트를 운영하시는 김봉기 대표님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일단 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사람을 찾는 서비스인 위피와 그리고 사람의 건강을 도와주는 콰트를 서비스하고 있는 엔라이즈의 김봉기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또 저에게는 엄청난 또 학교 선배님이시잖아요. 지금 <laughs> 몇 학번?
그럼 네. 어, 저는 구구학번입니다. 네, 몇 학번이시죠?
나 또 저랑 저 십구 학번이긴 한데 지금 콰트랑 위피 각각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십 년 차가 네. 음, 어, 위피는 저희가 이천십칠 년부터 서비스를 했고요. 그때 재밌는 키워드들이 남사친, 여사친, 이제 이십 년 차이 나지만 이십 년, 십 년 전에도 똑같은 고민이었거든요.
아,
친구인데 좋아, 친구인데 마음이 가는데 어떡해, 이런 얘기들은 사실은 계속 흘러오는 것들이었거든요.
아, 음,
근데 거기서 저희가 캐치했던 거는 사람들은 좀 더 편한 관계를 찾기 시작을 했거든요.
아, 음,
처음부터 dating 앱 서비스 보면은 이성에 대한 것들이 부담이니까 다양한 관계를 좀 확장할 수 있는 친구라는 개념을 가져오면 어떨까 해서 시작한 서비스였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도와주는 게 뭘까 했을 때 운동 서비스에 대한 것들을 좀 해보자, 간단하게 엠브이피 형태로 출시를 했는데 그 서비스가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아, 아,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콰트는 한 오 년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네.
일단은 제가 어제 또 위피를 <laughs> 다운로드 받아서 또 제 프로필을 좀 등록을 하고 대표님과 함께 직접 제 프로필과 랭킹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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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관심 점수, 내 매력 점수를 보니까 오늘 시도해보면 이십사 점이에요.
네. 네, 네.
게이지가 백 점까지 있는데 딱 봐도 매우 낮아 보이는 점수이고 관심도가 오 퍼센트, 인기도가 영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네. 네. 음. 음. 네네네. 어, 이거는 그 저희 서비스가 어찌됐든 이제 상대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 점수가 절대적으로 이제 부족하다고 해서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아,
어, 그리고 보통은 여성들의 평가는 박해요. 만나기 전에 어떤 얘기도 해본 적도 없고 친한 사이도 아니니까 그런 경우에는 보통 디폴트로는 좋은 평가가 나오진 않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제 <clears throat> 이 프로필에 대해서 어떤 게 좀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질지를 잘 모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서 좀 어떤 게 부족하고 이런 걸 한번 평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위피에서는 첫인상이 딱 사진이기 때문에 어떤 사진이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되게 잘 넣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집중하는 모습이나 뭐 생각하는 모습이나 통계적으로 전신 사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비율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보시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이 없는 거는 좀 아쉽고요. 네, 남성분들은 좋은 평가를 받는 사진이랑 자기가 좋아하는 사진이 완전 달라요.
아, 네. 아, 그죠.
내가 어, 이 사진 나는 이거 마음에 드는데 하는데 이성이 봤을 때는 진짜 점수가 너무 안 좋은, 네, 그런 사진들이 좀 많거든요.
네. 음, 네. 네.
여사친이나 좀 이성한테 물-, 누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좀 더 정확한 답을 해주지 않을까.
아, 물어보고 올렸어야 하는 사진들이다.
네, 네.
좀 성비 같은 건 좀 어떤가요?
통상적으로 보면 한 칠 대 삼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음, 뉴스 같은 걸 보면은 가끔씩 막 구십구 대 일이다 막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훨씬 더 좀 완화된 수치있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약간 친구라는 컨셉이다 보니까 부담이 없다? 이런 것 때문에 성비가 상대적으로 높게 나오긴 하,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러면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 같은 게 좀 있잖아요. 메시지는 어떤 식으로 보내는 게 좀,
음악이나 영화나 관심사에 대한 얘기들로 시작을 한다거나 공통의 분보를 좀 많이 만들어서 대화를 하는 것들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안녕하세요 이름 호구조사하듯이 대화를 하게 되면 <laughs> 사실은 거의 이야기하실 분들이 별로 없어요.
아,
네, 별로 없어요.
아, 백만 원을 쓴 저하고 만 원을 쓴 뭐 예를 들어 차은우 씨가 있다고 하면 매칭 그 횟수는 비슷한가요?
네. 네네. 네. 네.
아니면 <laughs> 그러니까 백만 원을 써도 부족한가요?
다릅니다. 다르고.
백만 원을 써도 이게 상위가 네.
어, 아시겠지만 상위에 계신 분들은 표현이 그럴 수 있는데 돈을 잘, 돈을 안 쓰셔도 돼요.
아,
네, 저도 이게 데이터 분석을 하다 보면은 탄식의 순간들이 오거든요.
그쵸. 네네네.
아!
아,
하는데 잘생겨서 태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차은우는 얼마나 행복하게 살까.
아,
물론 그분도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만, 네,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백만 원을 쓰더라도 성공률이 낮으면 이제 매칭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보통은 보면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노력하냐에 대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뭐 서비스는 젤리라기보다는 저는 프로필 완성도가 되게 중요하다.
네.
계속 결국 본질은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얼굴이나 키는 타고난 거지만 나머지는 커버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 게 사진만 잘 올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소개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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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성들이 이제 그런 것도 계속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얼굴 잘생긴 세상에 너무 많거든요.
네.
얼굴로 싸우면 사실은 이기기가 쉬울까요?
아, 그래서 저를 포함한 많은 평범한 남성분들께서는 일단은 사진 꼭 어, 여사친이나 내 누나한테 꼭 검수를 <laughs> 받으시고 소개도 잘 쓰셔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대표님은 좀 연애를 잘 하시는지?
제 개인적인 경험은 저는 초등학교 때 첫사랑이랑 결혼했기 때문에, 그리고 친구였던 친구랑 결혼했기 때문에 저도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 없다 얘기했을 때 좀 자유롭진 않아요.
오, 아,
네.
와,
근데 뭐 연애관이라고 하면 결국 진정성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 되게 좀 맥락이 좀 맞닿아 있네요. 이렇게 뭔가 부담 없는 동네 친구인데 또 실제로 친구와 결혼을 또 하신 거여가지고 대표님 혹시 지금 자녀가 있으신지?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녀가 둘 있고요. 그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습니다.
아, 그 나이는 좀 어떻게 해요?
어, 지금 이제 첫째는 사춘기 들어갔고요.
아,
둘째는 이제 한창 좀 발랄한 나이입니다. 열두 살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그 미래의 이제 자녀들이 또 위피를 쓸 수도 있지 않나요?
네.
대표님께서는 좀 많이 궁금, <laughs> 궁금하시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네.
좀,
규모에 따라서 갖춰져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뭐 방통위에 뭐 개인정보위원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계속 이제 갖춰야 나가서, 아, 개인 프라이버시는 프라이버시고 이 친구들이 만약에 진짜 서비스 쓴다고 하면 신뢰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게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어, 만약에 이제 아들이나 딸이 이제 쓰다가 뭐 아빠 젤리가 너무 비싸다, 가격을 좀 내려주거나 나한테 무료로 좀 줘라 이러면 어, 좀 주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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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원칙적으로 안 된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 이제 바로 수익화를 <laughs> 아, 자녀에게 또 아, 이해했습니다.
그거는 벌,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조금 위피 서비스로 조금 넘어와서 글로벌로도 계속 확장을 하고 계신데 실제로 이렇게 글로벌에서만 이런 소개팅 문화가 익숙한 편인가요?
네. 어떻게 보면 연애라는 가장 좀 본질적인 거에 대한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 들어갈 때도 그런 조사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인도 같은 경우는 보면 중매 결혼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가족들이 지정해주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됐고, 대만 같은 경우는 또 썸을 되게 오래 탑니다.
오. 네.
예를 들면 어, 매칭이 됐는데 왜 대화를 안 하지?
아. 아.
근데 이제 서로 약간 기다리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문화에 녹아나더라고요. 특히 또 일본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dating 서비스가 되게 익숙해요. 근데 어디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결혼 중심의 시장이 잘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음. 아.
열 명 중에 뭐 두세 명은 어플로 결혼할 수 있다는 정도로 잘 서비스 잘 정착이 돼 있고요.
오. 네.
나라마다 이 문화가 상당히 다르긴 합니다.
어, 이제는 좀 기업 엔라이즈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직원 수 저는 어느 정도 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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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한 백 명 정도 됩니다. 네.
어,
사내 연애요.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갑자기 회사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음. 네네.
이게 원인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내 연애는 개인적으로는 불편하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또 사내 연애를 굳이 또 할 필요가 없는 게 어플 자체가 또 위피니까 그 어플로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직원들도 이제 그런 젤리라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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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이 무한 공급되나요?
네. 네, 사내 복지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오,
물론 이제 어떻게 쓰는지는 당연히 볼 수는 없고 하지만 자유롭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근데 제가 그래서 찾아보면서 되게 놀랐던 게 이제 직원이 위피로 이제 가서 신혼여행을 가게 되면 경비를 다 지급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어, 진짜 그런 경우들이 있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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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없었습니다. 아직 없습니다.
아, 다 백 퍼센트 직원인가요? 항공권부터 숙박권 다
그렇게 해달라고 말씀도 하시고 저도 당연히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한 이십 일 가도.
어, 이십 일, 이십 일까지는 모르겠고요.
<laughs> 네.
네, 뭐 알아서 잘 가시겠죠.
아, 그러면 이제 사내에 있는 또 다른 복지 중에서 닭가슴살이나 이런 것들도 무제한으로 주고 뭐 케이터링을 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네. 일할 때 뭐 밥 걱정이나 배고파서 일을 못해 이런 걱정 없을 수 있게 좀 만들어 놓는 게 포인트긴 했습니다.
아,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막 여러 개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나요?
네네.
그런 거 제한 없나요? 개수 이런 거?
아, 제 개수 제한 없습니다.
<laughs> 개수, 개수 없고 그냥 무제한으로 집에 싸들고 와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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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서비스 좀 장점인 것 같은데, 그 서비스 하다 보면은 통계적으로 극단에 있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어. 네. <laughs> 네네.
아, 근데 판단할 때, 아, 이 극단에 있는 분들로 판단하면 안 되겠다. 이게 조금 늘 훈련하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많이 먹는다. 그러면은 많이 먹는구나. 다른 분들은 안 먹겠지 생각하고 있고요.
어.
네, 숫자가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아.
네.
결국에 먹는 닭가슴살이 수렴, 평균에 수렴하겠다.
아, 수렴합니다. 네, 정확하게 수렴.
아, 이런 식으로 어, 되게 훌륭한 마인드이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까지 투자 금액이 얼마 정도,
지금 누적 투자 금액이 이백억 정도 됩니다.
그 돈도 이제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건가요?
시리즈 A 때는 사실은 서비스가 돈을 버는 상황이 아니어서 돈을 계속 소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음.
투자받고 이 년 동안 적자되면서 투자에 의존하는 상황이 저 개인적으로는 참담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투자금이 없어도 좀 운영할 수 있게 이익을 내야겠다 해서 이제 위피도 잘 매출과 이익을 냈고 투자금이 또 몰리기 시작했고요.
아, 네. 네. 음. 음. 뭐 직원들도 뭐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뭐 스톡옵션 이런 것도 같이 걸려 있나요?
네. 초기부터 그런 분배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요.
음.
이제 주주분들 얘기를 해봐야겠지만 계획은 다 있고 지금 같이 고생하면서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나눠줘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이해했습니다.
네.
이걸 이제 보시는 분들이 조금 세대가 젊거든요. 뭐 창업이든 창업이 아니더라도 조언을 한번 해주실 수 있으면 저 <laughs>
와, 이거 위험한 질문인데 저도 늘 좌절을 너무 많이 했었는데 첫 회사가 벤처 회사였고 그때 벤처에서 잘 안 되긴 했거든요.
아, 네.
잘 안 되는데 결과적으로 또 그때 만났던 분들이 십실반 모아서 또 투자를 해줬고 돌려줄 수 있는 계기도 됐고, 그러니까 본인이 되돌아보고 본인이 최선을 다한다는 느낌이 있으면 당장 보상 안 주어져도 언젠가는 분명히 돌아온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조언이 도움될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는 어떻게든 돌아온다. 시간이 좀 걸릴 뿐 돌아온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마지막에 따뜻한 조언까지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진짜 아침부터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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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